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저HG 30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2015년형 13만 5천 킬로, 현재가 1290만원이고요. 무난한 검정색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로 옵션 굉장히 화려하고 좋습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엔진룸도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13만 5천 킬로입니다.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 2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JBL 사운드 시스템, 순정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어라운드 뷰, 후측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굉장히 화려하고 좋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남았고요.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유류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라디에이터 서포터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대 그랜저HG 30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JBL 사운드 시스템, 파노라마 선루프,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 around view까지 옵션 굉장히 화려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도 전혀 없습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이왕 사시는 거 옵션, 풀옵션으로 깨끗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